이거 모른다. 자, 눈 뜬다 이제. 하나, 둘, 셋.
안 気持ち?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And you know if I come any closer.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And you know if I come any closer, this is gonna be too much for us to bear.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이번 판 보급을 먹어야 되고 치킨 미션 주신 분 한 두세 분 되는 것 같아요. 알아서 주시고. top2에서 춤을 추면 1만원 추가. 혹시 춤 한 번당 1만원 추가해요? 그건 아니죠? 오케이, 일단 보급은 먹었어. 미션 반은 성공한 거야. 어? 사이비 종교 영상 탄생한 곳이다. 100만 조회수 넘은 시청자가 만들어준 사이비 종교 영상이 탄생한 곳. 지금 110만인가 조회수가?
새로운 편집자 슬슬 트름하는 것도 안 자르고 얼굴도 확대해 키키키읒. 이번 편집자는 뭐라 부를 거야.
뭐 미친 편집. <laughs> 아니 분명히 그렇게는 안 보였는데 착한 애처럼 보였는데. 물론 너희들한테는 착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한 달 뒤면 편집도 대충하고 걍 겁나 놀릴 듯 키키키키읒. 제2위 미친 편집자 응원합시다 여러분 키키읒.
일단은 내 전략은 이거야. 비행기 방향보다 지금 위쪽으로 잡혔잖아. 자기장이. 비행기 방향은 여기인데 자기장이 위로 잡혔잖아. 최대한 위로 올라가서 싸움을 피하고 위쪽으로 자기장이 걸리길 기도하는 거야.
밑에 있던 사람들이 위로 걸린 자기장 때문에 올라올 때 최대한 지들끼리 싸우고 발광을 하는 거지.
그거를 노릴 거야.
진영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열심히 해 빛나는 하트.
야, 다 끝났지? 한 명 기절시킨 애는? 한 명 기절 더 시켰잖아. 아니야? 6kill 잠깐만. 얘들아 끝이야? 이건가? 아니 바위인데. 아, 킬 떴어? 야, 사람 진짜 많거든? 더 위로 올라갈게. 문 열려있다. 여기 문 열려있어 지금. 자기장 위로.
좀 방향 좀 틀어라 좀.
얘들아 같이 생각하자. 아까 그냥 광산에 있을 걸 그랬어. 이럴 줄 알았으면. 잠깐 소리 어디서 났지 방금? 한 번 더 쏴봐. 여기 요 라인이 있거든? 소음기니까 여기 있다는 말이야. 이미 여기서 내려왔어 얘네들. 아까 내가 쏜 애들이거든? 그러면은 나는 지금 자기 비행기 방향이 여기잖아. 그러면은 이쪽 위는 없다고 봐야 되거든? 여기로 가자.
절로 올라가자. 소음기 때문에 모르지? 소음기 때문에 모르지 지금. 소음기 때문에 몰라. 그렇지, 살리러 올 때. 엉덩이 손대. 엉덩이 손대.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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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살리기 어려워. 냅둬. 얘 살리나? 일단 소리 다 들켰어. 1대1대1 1대1대1 1대1대1. 소리 다 들켰으니까 뒤로 뺄게. 뒤로 뺄게. 저기도 위험해. 저쪽 라인. 괜찮아. 아직 하지마. 아직 하지마. 자기장. 아직 자기장 괜찮거든. 잠깐만, 이거 좋은 게 아니야. 이거 밑에 라인. 밑에 라인 먹어야 돼. 위에는 소리만 듣자. 위에는 소리만 듣고 요 라인만 보자. 위에는 어차피 소리 들려. 잠깐만, 수류탄 날라온다 얘네들. 아, 맞았다. 맞았는데?
대회 나가도 되나? 어? 나 이제 대회 나가도 돼? 아 맞다, 대회 1인칭이지. 아이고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아, aim 좋다. Aim 좋다. Aim 좋다. 야! 야, 또 4대1이야? 아니지?
4대1 같은데?
건방짐이 하늘 찔려서 날 무시해? 나 왠지 한중일 대회 나가서 사고 칠 것 같아. 진짜. 얘들아, 다 같이 유하. 유하. 아, 진짜 미쳤다. 미쳤다, 진짜. 아, 진짜 미쳤다. 야, 나 요즘 왜 이러지, 진짜. 어?
나는 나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귀여운 애들.
어제도 4대1 치킨 오늘도 4대1 치킨.
어제 3대1 치킨 3대1. 피해자 시점. 와, 너 같쥬?
김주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한중일전 대회 안해. 그리고 전판 치킨 축하해. 한중일전 때 트롤하면 안돼 잘해봐.
어, 그래, 알겠어. 잘해볼게. 김주스 고맙다.
아, 내가 첫 번째 수류탄. 아, 너무 아깝다. 첫 번째 수류탄. 이게? 얘가 이거 몰랐네. 이거 패치됐잖아. 뭔지 알지 얘들아? 차가 이제 바로 안 터져. 터졌을 때 약간 시간 지나서 터지거든. 얘가 그거 몰랐네. 나 실력 엄청 는 것 같은데. 방금은 진짜 불리했는데.
지금 부들부들 하는 사람들 많죠. 우리 어린 친구들 재민TV 유튜브 채널에 이 형 나보다 못함, 이 형 유튜버인데 나보다 못함, 이런 댓글 엄청 많잖아.
형 실력 좀 늘었소.
당연하지. 보면 모르겠나. 실력 많이 늘었지. 한중일 배그대회 기대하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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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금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